안녕하세요. 예림샤시-industry의 김 사장입니다. 오늘은 수영 부산에 왔어요. 부산에 왔는데 오늘 역대급으로 잘해주시는 분을 한번 모시고 상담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여긴 어딘가요?
부산 수영구에 위치하고 있는 그 빅토리 부산 지프 푸조 전시장입니다.
그럼 푸조도 팔고 지프도 판다는 얘기죠?
네네, 같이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그러면 원하는 차종을 두 개 중에 선택도 가능하겠네.
아, 그럼요.
아, 그렇군요. 아, 여기 보니까 차가 이뻐요.
아, 감사합니다.
일단 차가 이뻐요.
네네.
그리고 요즘 며칠 전에, 2, 3일 전에 지금 서울에 폭설이 내려서
네, 맞습니다.
나왔다가 집에 못 가신 분들 많고.
네, 새벽에 그 뭐 말들이 퇴근이 없어졌다 이런 말도 있는데 뭐 새벽 4시에 들어갔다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우리 지프 친구들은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바람이 부나 갈 수 있죠?
아, 그럼요. 어디든지 다 갈 수 있습니다.
진짜인가요?
아, 그럼요.
아, 한번 요즘 연말 할인도 많이 된다고 하니까 한번 차 한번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 차는 뭔가요?
지금 현재 보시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랭글러 안에서도 그 오프로드 특성이 조금 많이 이제 가미가 돼 있는 루비콘 two-door 차량입니다.
아, 그러면은 도어가 둘?
네, 맞습니다.
네 개가 낫지 않나요?
그거는 옛날 랭글러 쪽 옛날 군용차의 감성을 원하시는 분들은 two-door를 엄청 고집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아, 이거 옛날에 쌍용의 코란도 느낌이 나는데?
아, 맞습니다.
네.
그 차의 전신인 모델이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원래 전에 이 모델이었다.
네, 그리고 코란도가 임시적으로 저희 랭글러를 라이센스를 받아가지고 생산을 했었습니다. 그러다가 라이센스가 이제 끊어지고 코란도는 독자적으로 나가고 이제 지프는 계속 이제 랭글러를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요? 차 실내 한번, 한번 보겠습니다.
네.
아, 차가 이쁜데?
실내는 약간 군용 차량처럼 약간 좀 투박스럽게 좀 디자인이 돼 있긴 하지만 저희 지바겐이나 아니면 이번에 새로 나온 이네오스 이런 차량들까지 전부 다 실내는 거의 비슷한 형태로 디자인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네. 위에 뚜껑 열리나 본데?
네, 전체를 다 뗄 수가 있습니다.
뗐다 붙였다 할 수 있다.
네네, 군용차처럼.
아, 그래요?
네네.
지금 여기 파노라마 디스플레이가 돼 있는 것 같은데?
네, 맞습니다. 12.3인치로 지금 23년도까지 나온 모델들은 8.4인치고 24년도부터 새롭게 출시된 MCA 모델들은 12.3인치로 와이드 디스플레이가 다 적용이 됐습니다.
여기 AUX 1, 2, 3, 뭐 4 이거 전 뭐죠?
아, AUX 1, 2, 3, 4라고 해가지고 랭글러 차량들은 외부에다 액세서리를 설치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네.
근데 구형 차량들은 그 스위치가 없기 때문에 외부에다가 액세서리들을 실내 스위치 패널들을 달아가지고 실내에서 이제 컨트롤을 했었는데, 지금 이 차량들 같은 경우는 그 보닛 중간에 보면 배선들이 있는데 거기에 액세서리를 연결을 하면은 실내에서 다 컨트롤이 가능합니다.
아, 네. 오, 죽이네.
네, 4개까지는 그 뭐 LED나 뭐 윈치 이런 것까지 설치를 해가지고 컨트롤이 가능합니다.
이 타이어, 어우, 이 얼음 얼어도 잘 굴러갈 것 같은데?
지금 얼음이 언 상태에서 하는 타이어는 따로 있어요.
아, 따로 있어요?
알파인, 네, 알파인이나 뭐 노르딕 계열들이 따로 있기 때문에 눈 왔을 때 밟고 가는 거는 이제 빙판이 되면은 모든 차가 그건 어쩔 수 없지만 눈을 밟고 가는 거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눈 왔을 때. 아, 어쩔 수 없고. 아, 그래요?
네네.
아, 그러면 퇴근은 가능하다.
아, 예, 퇴근은 충분히 가능하죠. 거기에다가 타이어만 가는 게 아니라 지금 루비콘 같은 경우에 사륜 시스템이 워낙 뭐 세계 진짜 최고의 시스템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런 곳에서 좀 차이가 많이 납니다.
이 차량 차값 얼마인가요?
지금 8,040만 원이고요.
지금 공식 할인은
할인, 공식 할인은 1,000만 원이지만
플러스 알파가 있죠? 전화를 해보시면.
연락 주시면 제가 최대한으로 좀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그죠?
네.
그리고 뭐 썬팅, 블랙박스 이런 거는 기본이잖아요.
썬팅 블랙박스 뭐 기본적인 액세서리는 다 들어가고요.
네.
그리고 거기에 지금 랭글러 같은 경우에는 footrest가 없습니다.
4종, 5종 세트 있잖아요. 그죠?
왼발을 올려놓는 곳이 없기 때문에 그쪽에 들어가는 dead pedal, entry guard 이런 건 기본적인 서비스는 저희가 다 제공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네. 제가 한번 유튜브를 지금 하고 계시잖아요.
네네.
그리고 카페에도 블로그인가 인스타도 하시잖아요.
카페는 네네 다 하고 있습니다.
제가 위에 올려드리고 알려드릴 테니까 보시고 판단하시면 될 것 같고, 다음 차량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 차는 그랜드 체로키인가요?
네, 그랜드 체로키 서밋 리저브 6인승 모델입니다.
6인승,
네, long body 모델이고요.
Short body, long body가 있나요?
네, 두 가지로 나오고 있습니다.
요거는 진짜 나무다.
네.
얘는 진짜 나무다.
그리고 나무를 깎아가지고 만들 수도 있지만 결을 보시면은 실제 나무의 결이 그대로 있습니다.
네. 네.
그 얘기는 이 디자인을 만들기 위해서 이거를 실제 이제 나무를 쪄가지고 디자인을 만든 걸로 알고 있거든요.
아, 그래요.
네.
6인승인데 뒷자리 혹시 안 불편하나요?
둘둘둘 사이즈고 제가 키가 180인데 제가 앉아도 주먹이 머리 하나가 들어갑니다.
아, 그래요.
네.
이 차량 가격은 얼마인가요?
1억 230만 원이고요.
억소리 나는데?
아, 그럼 여기 이 차량도 1,000만 원 할인에 플러스 알파.
플러스 알파. 아, 있다. 뒷자리가 생각보다
상당히 넓습니다. 그리고 이 차에 들어가 있는 가죽은 루이비통에 들어가는 팔레르모 가죽이 그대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루이비통 하나 여기 들어갔다 보면 되나요?
루이비통 가방 한 10개 정도 되지 않을까요?
아, 진짠가요?
네.
혹시 가방으로 바꿔주시? <laughs>
아, 가방으로 바꿔드리고 싶지만, 이 차량 구매하시면 됩니다.
아, 그런가요? 아, 그런가요?
네.
아, 이게 나무가 좀 예뻐 보이네.
네네.
그렇구나. 얘도 사륜이 되죠?
얘는 랭글러하고 다르게 selecting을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얘는 항치 사륜이 적용이 되고요.
네. 상치 사륜.
네, 거기에 이 차량도 모드에 따라 가지고 높낮이 이런 거 다 조절이 됩니다.
아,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얘도 퇴근 가능한가요? <laughs>
아, 그럼요. 그리고 이 차량의 특장점이라고 하면은 이 차량에는 우리나라 오디오 좋아하시는 분들의 거의 한 60%에서 한 70%가 사용하는 그 맥킨토시가 기본적으로 제공이 됩니다.
네. 네. 이게 뭔가요?
맥킨토시 오디오가 들어가 있고요.
아, 오디오가.
요거는 뭐 뱅앤올룹슨이나 뭐 바우어 윌킨슨부터 해가지고 그 자동차에 들어가는 오디오가 상당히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런 브랜드들은 차종마다 이제 막 다 들어가긴 하지만 맥킨토시는 저희가 1대1로 공급을 받고 있습니다.
아, 그렇죠. 네. 그러면 소리가 되게 좋다는 얘기겠죠?
스피커는 지금 현재 19개가 들어가고요.
19개요? <laughs>
네. 그리고 우퍼가 이제 서브우퍼가 기본적으로 2개가 달려 있고, 앰프가 요즘 이제 마이크로 앰프라고 해서 되게 작은 앰프가 들어가는데 앰프가 17개가 들어갑니다.
네네. 17개.
네.
아,
거의 스피커마다 다 들어가 있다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거의 오케스트라 하나 넣어놨네.
아, 그 정도로 보셔도 됩니다.
그죠?
그리고 그 해상도도 좋지만 포커스가 차 안에 앉게 되면은 고객의 머리 쪽으로 뒤에 앉거나 앞에 앉거나 상관없이 머리 쪽에 포커스가 다 돼 있기 때문에 어디에 앉으셔도 음악은 되게 선명하게 들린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음악을 꼭 한번 들어봐야 될 만한 차네요.
아, 그럼요. 아, 이거는 진짜 너무 좋습니다. 이거 듣다가 다른 거는 듣기가 조금 어려울 정도로 정말 좋습니다.
그래요.
네.
알겠습니다. 이 차는 한번 음악을 꼭 들어보시는 차로 하면 될 것 같고, 옆에 차 소개 한번 해주시죠.
네, 맞습니다. 이 차량은 루비콘 4도어 hardtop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포도.
네.
아, 문이 4개네.
네네, 맞습니다.
저 4개짜리 좋아해요.
아, <laughs> 근데 금액 차이도 거의 한 300만 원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기 때문에 실용성을 챙기시는 분들은 오히려 4도어를 요즘 더 많이 찾으시긴 하세요.
네, 2개짜리는 <laughs> 네. 이 차 얼마인가요?
지금 이 차량 지금 8,340만 원입니다.
가격 괜찮네.
네네. 거의 한 300만 원 정도 차이기 때문에
차라리 지금 저 차 얼마라 그랬죠?
지금 저 차량이 8,000대, 요게 한 300만 원 정도 비싸다고 보시면 됩니다.
저 같으면 무조건 이거 사겠는데.
아, 비율적으로도 그렇고 요즘은 트렌드적으로 이제 실내, 그러니까 조금 실용성을 더 고객님들이 많이 따지고 있기 때문에 짐이나 이런 거를 캠핑을 다니신다고 하면은 투도어보다는 포도어가 확실히 짐은 훨씬 더 많이 들어가고요.
<laughs> 저 같으면 인기는 얘가 더 많겠네.
포도어가 훨씬 더 인기는 많죠.
그죠?
그리고 실질적으로 투도어는 지금 4250 정도로 정말 극단적으로 짧은 차량입니다. 근데 이 차량은 4800으로 보면 되기 때문에 직진성이나 이런 면에서도 이 차량이 조금 더 안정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차피 이 차는 캠핑 목적으로 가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뒤에 공간이 좀 있는 게 더 낫잖아요.
그렇죠. 근데 캠핑도 보시지만 단순히 이제 캠핑적으로 탄다기보다는 튜닝을 해가지고 좀 나만의 차량으로 꾸미는 분들도 많으시고요.
네. 아, 그래요.
미국에 이제 garage 문화가 있기 때문에 머스탱을 기본형을 사서 내 입맛에 꾸미는 것처럼 지금 랭글러 같은 경우도 지금 차량을 구매하셔가지고 입맛에 맞게끔 꾸미는 분들이, 커스터마이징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네. 그럼 차값이 별 차이 안 나는데, 할인도 그럼 거의 동일한가요?
네네. 네, 할인은 동일하게 오시면 제가 최대한 잘 맞춰드리겠습니다.
어떻게든 쥐어 짜실 거잖아요.
아, 그럼요.
네, 마른 오징어 물 올라오게 하실 거잖아요.
<laughs> 아, 그럼요. 아, 수분까지 빠질 정도로.
아, 그런가요?
아, 그럼요.
알겠습니다. 차 이쁘네요.
네, 트렁크 한번 보시면,
네. 어우, 이 우퍼, 알파인 우퍼가 있네.
네, 예전에는 튜닝 오디오로 많이 이제 이용을 했었는데 마세라티하고 지프 이쪽에서는 이제 기본 오디오로 들어가 있습니다.
오. 요 눕히면은 긴 것도 실을 수 있겠네요.
네네,
지금 이거 있는 이유가 이게 오픈돼서 그렇지 않나요?
맞습니다.
네, 뒤에.
요게 위를 다 떼게 되면 실제 이 차량의 골격이라고 보시면 되고, 이 hardtop 외관 같은 경우는 이제 스킨으로 생각하시면 되는데, 그렇다고 뭐 충격을 못 버티고 그런 건 아니고 기본적으로 이제 강화 플라스틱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버텨주지만 실질적으로 맞습니다.
네. 아, 네네. 혹시나 사고 났을 때를 대비해서.
전복사고나, 근데 대부분 랭글러들은 오프로드를 갔을 때 전복에 대한 거를 고려를 해서 설계가 돼 있기 때문에 실제 레이싱카들에 들어가는 롤 바가 적용이 돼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네. 그렇죠. 한마디로 이 골격 뼈대가 있다는 얘기는 엄청 튼튼하네.
네네.
아, 장난 아닌데?
이게 그냥 이게 프레임입니다, 그냥.
아, 차체라고 생각하면 되겠네요.
네네, 맞습니다.
아, 차 이쁜데? 이거 기름은 뭐나요?
휘발유 차량이고요. 고급유는 따로 넣지 않으셔도 되고, 이 차량은 2.0 터보 엔진이고, 네, 그리고 출력은 272마력에 토크는 40.8 토크입니다.
2.0. 아, 옛날에는 디젤이었지 않았나요?
예전에는 3600cc 가솔린하고 그리고 2.8 4기통 디젤 이렇게 두 가지가 출시되고, 그리고 28년 9월 달부터 한국 출시 기준으로 그때부터는 2.0 터보 엔진만 지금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은, 아, 그렇군요. 아, 지금 옆에 똑같은 루비콘인데 얘는 찝차네.
이 차량은 이제 랭글러를 바디로 하고 있는 글래디에이터 픽업 차량이고요.
얘 비싼가요?
이 차량도 한 8,500 정도 보시면 됩니다.
제일 비싸네 그러면은.
금액적으로는 이 차량도 hardtop이지만 저 위에 보시면 저 사하라 파워탑이라는 모델이 있는데 이 차량도 위에가 파워탑이 또 있습니다.
이게 8,000. 네. 네. 네네.
근데 지금 현재 이 모델은 이제 hardtop이기 때문에 금액대가 8,300만 원대. 그리고 이 차량에 만약에 파워탑이 들어가게 되면 이 차량도 한 8,500만 원 정도 보시면 됩니다.
한 200 정도 업이 된다.
네네, 맞습니다.
트렁크 뒤에 적재함 작살 나는데?
적재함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 코란도 스포츠보다는 조금 더 크고, 그리고 렉스턴 칸보다는 조금 작습니다.
네.
그러니까 대동소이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거의 비슷하다.
네네.
근데 얘가 좀 단단해 보이네, 얘가.
랭글러를 기반으로 하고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기본적인 사륜 기능이나 조금 그런 면에 좀 차이가 있습니다.
보통 이 친구들은 차 안에 들어가 있는데.
문을 뗄 수 있기 때문에.
아, 그래요?
네, 다 뗄 수 있습니다.
아, 문을 뗄 수가 있어요? 진짜로요?
천장도 떼고 문도 떼고.
아, 문도 뗄 수 있다고요?
네네.
아, 그래서 얘가 밖에 있나?
네네, 맞습니다.
얘는 못 떼죠?
얘도 뗄 수 있습니다. 문 다 뗍니다.
진짜로요?
네, 다 뗄 수 있습니다.
위험하잖아요.
근데 하프 도어가 나오고 있어요. 문이 여기가 없는 순정으로도 여기서부터 딱 끊어져 있는 하프 도어가 나오고, 어퍼 도어는 실리콘 창이 들어가 있는 창들이 또 따로 있습니다. 근데 이제 애프터로 많이 구매를 하시죠.
그래요.
정품은 금액대가 좀 많이 있다 보니까 실내는 랭글러 차량하고 동일하다 보시면 됩니다.
차 이쁘네.
네,
이 친구들이 이제 사륜 넣어주고 이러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예전 고객님들은 좀 아시는데 요즘은 지금 그랜드 체로키처럼 전자식의 모드 변경으로 이제 가능하지만 저희는 아직도 select 기어가 들어가 있는 기어봉이 추가되어 있습니다.
그렇다고 수동은 아니잖아요.
수동으로 저희가 2H, 그러니까 2H, 4H하고 이쪽에 사륜 하이까지는 전자식으로 저희가 변경이 가능하고, 거기서 로우 기어를 들어갈 때 실제 물리기어가 변경이 됩니다.
아, 그래요.
그러면 루비콘 같은 경우에 실제 차량 토크의 4배를 쓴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실제 속도의 4배로 이제 줄어들긴 하지만, 그래서 산이나 모래밭 같은 데 가시게 되면은 실제 이 차량은 그냥 악셀링 하지 않아도 자기가 탈출을 가능합니다.
아, 그렇군요. 하여튼 오늘 그 지프에 대해서 설명해 주셔서 되게 감사하고요.
네.
혹시라도 나는 퇴근을 하고 싶다, 눈 오는 <laughs> 퇴근을 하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은 한번 여기 부산뿐만 아니고 전국 어디든 판매는 가능하시잖아요.
<laughs> 전국 어디든 가능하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부산에서 구매를 하셨다고 해가지고 부산에서만 AS가 되는 게 아니라 저희는 분당에도 모회사가 또 있다 보니까 분당 지프 전시장이 또 같은 회사입니다.
네.
그래서 어디에서 구매를 하셔도 서울 쪽도 경기도권도 AS가 다 가능하기 때문에 저희는 전천후가 다 되는 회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알겠어요. 오늘 이렇게 설명해 주셔서 되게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감사드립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